예쁜 샌들이 있어도 못 신는다.
각질 때문에 창피해서요.
스타킹 값이 너무 많이 든다.
각질 때문에 올이 너무 자주 나가요.
힘들다 힘들어.
아휴, 어디 좋은 수 없나요?
여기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열 번만 문지르면 맨들맨들 각질이 싹! 특허받은 슬라이스 방식의 각질 관리기 마이크로 매직풋. 기존 각질 관리기로 한번 문질러 볼까요? 사과에 쭉쭉 줄이 가는 것이 보이시죠? 그런데 매직풋은 맨들맨들합니다. 이번엔 발에 직접 해볼까요? 역시 쭉쭉 줄이 갑니다. 그런데 매직풋은 부드럽게 제거. 전자현미경으로 자세히 보면 허연 각질이 깨끗이 사라진 게 보이시죠? 그 비밀은 기존 각질 관리기의 톱날 방식이 아닌 특허받은 슬라이스 방식으로 각질을 제거, 발의 자극을 최소화하여 겉에 보이는 겉각질은 물론 안에 박혀있는 속각질까지 더덕더덕한 각질, 굳은 살을 말끔히, 새살이 돋아나듯 아기발처럼 말랑말랑.
각질 밀 때마다 힘들고 너무 아팠는데 이제 너무 잘 밀려서 정말 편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들이지 않고 쓱쓱 문질러만 주면 끝! 이런 사방으로 각질이 날려 지저분해 죽겠다고요? 이젠 걱정 마세요. 긁어낸 각질이 매직풋 속으로 쏙! 날리는 각질 가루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잠깐, 이렇게 강력하면 아프지 않냐고요? 풍선의 표면을 긁었는데도 터지지 않습니다. 이래서 마구 밀어도 피부는 아프지 않고 거친 각질과 굳은 살만 시원하게 제거. 수술용 메스를 만드는 티타늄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서 유해물질 불검출 검사 완료. 일반 접착 방식이 아닌 초음파 열 융착 방식으로 물속에서도 떨어질 염려가 없습니다. 발 뒤꿈치 각질, 발옆 굳은 살, 팔꿈치, 손바닥 굳은 살까지 모두 사용 가능한 마이크로 매직풋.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대박입니다, 대박! 힘들게 밀지 않고 딱 열 번만 문질러주면 각질이 싹 사라지는 각질 관리의 혁명 매직풋. 일본 홈쇼핑에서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인데요. 온천 여행 가서 사오신 바로 그 제품이 이 특허받은 대한민국 제품입니다. 특히나 톱날 방식이 아닌 슬라이스 방식으로 각질을 제거하니까 발의 자극을 최소화해서 겉에 보이는 겉각질은 물론 안에 속속들이 박혀있는 속각질까지 깨끗하게 시원하게 제거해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직접 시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슥슥 밀면 오, 역시나 줄이 가네요. 다음은 매직풋으로 오, 부드럽게 제거가 되죠. 전자현미경으로 한번 보면 와, 확연한 차이가 보입니다. 백화점 입점 브랜드 각질 관리계 혁명 매직풋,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대한민국 특허기술 대전, 국제 발명 전시회 수상, 일본으로 수출하는 대한민국 제품 마이크로 매직풋 홈쇼핑 첫 론칭 기념 원 플러스 원 행사, 마이크로 매직풋 원 플러스 원 또 있습니다. 더 부드럽게 만들어 휴대 및 광택용으로 좋은 소형 매직풋 한 개, 손발톱 정리와 광택이 오래오래 유지되는 매직풋 금속 버퍼 한 개까지 이 모든 구성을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